안녕하십니까. 영양팀장 김진경입니다. 위더스 요양병원이 맞춤 식사로 잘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각 환자마다 개인 개인 라운딩을 통해 맞춤 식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기호도도 파악할 뿐만 아니라 양도 조절하여 한 분 한 분이 많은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간식 및 이벤트를 가지고 있어서 저녁 식사 후에도 간식을 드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이벤트를 통해 재미난 식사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식사를 하심으로써 집에서는 먹어보지 못했다, 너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집밥 분위기도 주기 위해서 최대한 간이라든지 색깔을 골고루 넣어서 집에서 먹는 음식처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양팀은 또한 맞춤 식사도 중요하지만 위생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청결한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